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군사TV 알기쉬운무기백과입니다. 자, 오늘도 아주 유명한 무기, 멋지진 않지만 비운의 무기, 그리고 우리 한국과 아주 깊은 관계가 있었던 무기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은 한국의 첫 번째 항모가 될 뻔했던 비운의 항모입니다. 소련의 민스크 항공중순양함, 항공모함이죠. 이 민스크가 도대체 어떤 항공모함인지, 우리 한국과는 무슨 인연이 있는지, 왜 한국의 첫 항모가 될 뻔했는지, 그리고 이 민스크가 썸네일에서 지금 보셨지만 왜 이렇게 불이 났는지 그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도 없는 빈 배에서 갑자기 솟구친 불덩이입니다. 중국 장수성 난퉁시인데요. 자, 동영상 보시면 이 장수성 난퉁, 여기는 양쯔강 하구예요. 양쯔강 하구에 있는 호수에 그냥 정박하고 있는 민스크입니다. 여기에 지금 이렇게 불길이 완전히 그냥 거대한 불길이 휩싸였고, 이 불 나중에 다 진압되고 나서 보니까 마스트 뭐 등등 이 함교 후방 뒷구조물이 다 사라져 버렸어요. 이런 비극적인 최후를 맞이한 이 민스크. 도대체 이 민스크는 왜 양쯔강 하구 호수에 있었던 걸까요? 그리고 우리와는 어떤 인연이 있는 걸까요? 자, 일단 이 민스크는 우리 한국의 영유통이라고 하는 회사가 고철로 해체해서 매각하려고 1993년도에 소련 해체 이후에 구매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민스크는 우리가 해체하지 못하고 결국은 중국에 팔렸어요. 그래서 중국 가서 이 홍콩 옆에 선전이라고 정말 중국 개혁개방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아주 잘 나가는 도시가 있죠. 그 선전에 이 해양 테마파크로 활동을 했습니다. 보시다시피 민스크가 이렇게 진열이 되어 있고 여기에 들어가는 이런 부두까지 만들어 놨죠. 그리고 이 앞에 카지노가 있는 이런 호텔까지 있어요. 아주 괜찮은, 잘 나가는, 그리고 경치도 좋네요. 잘 나가는 리조트였는데 이 배가 양쯔강 하구에 왜 왔을까요? 이 배는 바다, 즉 선전, 바다에 이렇게 해양 테마파크였는데 알고 보니 이 해양 테마파크가 2006년도에 파산을 한 겁니다. 그래서 파산을 하고 나서 이 항공모함을 중국 정부가 가지고 와서 양쯔강 하구의 호수에 갖다 놨던 겁니다. 바다에 계속 갖다 놓으면 녹이 더 빨리 스니까 아마 호수로 가져다 놓은 것 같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자, 이런 상황에서 일반에 공개가 안 돼요. 이때는 일반에 공개가 되고 입장료를 내면 들어가서 볼 수가 있었어요.
이 민스크 클래스의 1번 함이 키예프 아닙니까? 키예프는 지금 베이징 앞의 텐진, 그 텐진의 해상 공원으로 이렇게 또 진열을 해놨습니다. 제가 한 20년 전쯤, 그러니까 뭐 정확하게는 한 18년 전쯤에 이 키예프, 텐진에 있는 키예프에 가봤는데 그때만 하더라도 중국 물가가 지금보다 어마어마하게 더 쌌죠. 그 상태에서도 당시 우리 한국 돈으로 한 15,000원 정도의 입장료를 내고 들어가서야 볼 수 있었던 아주 비싼 그런 그 진열 공원이었어요. 마찬가지로 여기도 비싼 입장료를 내고 들어갔어야 됐죠. 그런데 지금은 이 양쯔강하구 호수에서 일반인에 공개되지 않고 비공개 상태에 있었는데 불이 난 겁니다. 아마 누가 들어가서 불장난하다가 태워버렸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데요. 자, 이 민스크는 그럼 어떤 배냐? 쿠바사태 이후에 소련은 야, 우리도 저렇게 대양 함대가 있어야 되겠다. 미국의 어마어마한 이 함대가 쿠바를 봉쇄하는데 여기에 완전히 기가 죽어버렸죠. 그리고 그 이후에 미국이 이렇게 야, 우리는 핵 함대를 가지고 있어 하고 이 세계 최초의 원자력 항공모함인 엔터프라이즈, 그리고 원자력 순양함인 롱비치, 또 원자력 구축함, 이렇게 해서 순양함, 구축함, 항공모함 전부 원자력으로 움직이는 이런 함대를 우리는 가지고 있어. 이른바 핵 함대야 라고 하면서 이렇게 갑판에다가 E equal MC 제곱, 그래서 특수상대성 이론, 이로써 이제 핵이 나오니까 이런 퍼포먼스까지 했어요. 그래서 당시 소련의 최고 실권자 흐루시초프가 저걸 보고 야, 우리도 항공모함 만들자. 도저히 안 되겠다. 자, 이렇게 해서 항모 만들어! 라고 된 겁니다. 그런데 당시 소련은 항공모함의 히읗자도 몰랐어요. 그럴 정도로 아주 형편없었던 건함 기술이에요. 1960년대에. 이 항공이라고 하는 조금이라도 연관된 배는 바로 이거였습니다. 모스크바. 그러니까 이번 흑해에서, 우크라이나 전쟁 초기에 흑해에서 침몰한 그 슬라바급의 모스크바가 아니고 그 이전의 모스크바 함입니다. 항공순양함입니다. 헬기 항공순양함이에요. 그래서 이때 60년대 일본의 시라네 뭐 이런 식으로 헬기 군함이 헬기 탑재, 헬기 여러 대 탑재할 수 있는 군함들이 유행이었습니다. 이런 거 정도 만들어 본 경험을 가지고 있는 소련이었는데, 그런데 흐루시초프가 야, 미국 같은 항공모함 만들어, 니미츠 같은 거 저런 거, 또 키티호크 같은 거 저런 거 만들라니까 이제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꿈은 키티호크입니다. 그런데 야, 키티호크처럼 뭐 10만 톤 가까운 뭐 8만 몇천 톤 되는 이런 거 만들 수 없잖아. 그래서 목표는 클레망소, 프랑스의 항공모함이죠. 3만 6천 톤짜리, 그리고 사출기가 있는 그런 캐토바 방식의 항모 클레망소. 그런데 그마저도 안 되죠. 현실은 시궁창이었던 소련이었습니다. 소련 정부님이 체르노모르스키 조선소님을 채팅방에 초대했습니다. 그래서 항모 만들으라고 주문을 해요. 동무들은 이제 영광스러운 소비에트의 첫 번째 항공모함을 만드는 거야. 미제 해군의 키티호크 정도 크기의 함대전 지상 타격 가능한 항모 만들어봐. 참고로 이 조선소가 어디냐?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의 한창인 미콜라이우, 헤르손 바로 위에 있는 미콜라이우에 있는 조선소예요. 여기에서 나중에 바리아그, 그러니까 지금 중국이 랴오닝함으로 쓰고 있는 그 바리아그도 만들었습니다. 당시 소련은 대형 군함은, 대형 선박은 이 흑해 연안에 있는 이 조선소에서만 만들 수 있었기 때문에 흑해 연안에 있는 미콜라이우에 있는 조선소에 이렇게 요구를 한 거예요. 자, 그래서 그 조선소가, 자, 근데 저희가 이거 항모 만들면요, 흑해에서 못 빠져나갈 텐데요. 몽트뢰 협약에서는 항모는 통행금지인 거 모르세요? 자, 몽트뢰 협약에서 이 터키, 지금은 튀르키예인데 터키가 보스포러스 해협을 딱 통제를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이 지중해에서는 항모를 운용을 해도 되지만 소련과 나토가 직접적으로 딱 마주보는 첨예한 바다인 흑해는 미국이든 소련이든 항공모함이라고 하는 것은 흑해 밖으로, 소련 항모가 있다면 흑해 밖으로 빠져나가서 지중해로 나갈 수도 없고, 또 지중해에 있는 미 항모가 보스포러스 해협을 통해서 흑해로 들어와서 소련을 압박할 수도 없어. 그래서 항공모함은 보스포러스 해협을 못 빠져나가 라는 협약이 있습니다. 그래서 항모는 여기서 만들어도 못 나가요. 자, 이렇게 되니까 정부가 지금 소비에트 조선소 통틀어서 그만한 대형 함정 만들 수 있는 설비는 동무들 뿐인 거 잊었어? 그리고 그 협약이야. 항공모함이야. 항공모함. 우리는 항공모함 말고 항공중순양함으로 우기면 돼. 자, 이렇게 해서 만들어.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조선소가 분리명은 둘째치고 저희 시설로는 그런 대형 항모 못 만들어요. 미제놈들 증기 사출기나 강제 착함장치 따라할 기술도 없고요. 애초에 저희는 항모라는 물건을 태어나서 직접 본 적이 없는데요. 자, 이렇게 됐어요. 조선소가. 그러니까 정부가 이제 열받아서, 아, 그럼 동무들 내일부터 조선소 출근하지 말고 굴라그, 그러니까 정치범 수용소죠. 굴라그 갈 준비하면 되겠네. 안 된다는 말만 하지 말고 빨리 신용이라도 하라고 스키. 자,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프랑스 반동들 클라망소 비슷하게 만들어 보기는 하겠습니다만은 기대는 하지 마세요. 이렇게 된 거예요. 정치범 수용소 갈 수는 없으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1975년 키예프급 처음 나왔습니다. STOVL 항모, 강제 착함 장치 못하고 그리고 사출기 못 만들고 하니까 단거리 이륙 그리고 수직 착륙 이렇게 하는 STOVL 항모를 만들었죠. 그래서 이게 이제 키예프 75년도인데 길이는 273m, 폭은 49.2m, 만재 배수량은 41,380톤, 추진은 보일러 증기 터빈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뭐 랴오닝하고 비슷한 겁니다. 최대 속도는 32.5노트. 승조원은 이 배를 움직이는 승조원이 1435명, 그리고 항공 전문 승조원이 430명 해서 1900명 가까이가 탑승을 합니다. 무장은 76mm 함포 2문, 그리고 AK-630 기관포 8문, 그리고 54M 미사일 40발, 그리고 P-500 대함 미사일이죠. 이 아주 덩치가 큰 대함 미사일인데 사거리가 무려 550km, 그리고 속도는 마하 3, 요거 8발 요게 있는데요. 제가 실제로 키예프 가서 보니까 정말 덩치가, 이 발사관 덩치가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그리고 RPK-1 대잠 미사일 한 발, 그리고 RBU 6000 대잠 로켓 2세트 이렇게 무장이 장착되어 있고, 함재기로는 YAK-36, YAK-38 수직 이착륙기죠. 그리고 카모프 27 헬기 등 해서 최대 30대를 싣는데, 그런데 문제는 이 YAK-38 이게 문제다라는 거예요. 도저히 이거 가지고는 미국의 항모 함재기와는 전투를 할 수가 없어요. 왜냐? 힘도 없고 또 신뢰성도 떨어지고 여기에 단거리 열추적 미사일 2발 딱 그것만 장착할 수 있어요. 그리고 힘도 없으니까 기관포 장착을 못해요. 기관포 하려면 이 기관포 터렛하고 안에 이 내부에 기관포 포탄하고 굉장히 무겁죠. 그러면 이제 열추적 미사일 안 하고 기관포 포드를 장착할 수도 있고요. 막 이렇게 하는데 이게 얼마나 신뢰성이 없냐. YAK-38 이 포저의 조종사들이 야 비행 일정 잡혔어 이러면 아, 나 이제 죽었구나 이제 이렇게 되고, 야, 악천후로 비행 취소돼서 아, 나 드디어 살았구나 이제 이럴 정도로 불안한 비행기였다고 합니다. 이거 우리 알기쉬운무기백과에서 만들었으니까 끝날 때 링크 해드리겠습니다. 궁금하면 꼭 클릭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데 소련 붕괴했습니다. 소련 붕괴와 동시에 이 내척을 만들었는데 내척 전량 조기 퇴역했어요. 왜? 운용할 능력이 안 되니까. 돈이 없으니까. 그래서 조기 퇴역한 이들의 운명이 어떻게 됐냐. 1번 하면 키예프입니다. 1975년 취역해서 93년, 퇴역은 뭐 93년도에 동시에 다 퇴역했습니다. 1991년 12월 24일 날 소련이 그냥 크리스마스 선물을 세계인에게 던져줬죠. 멸망해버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1년 정도 있다가 동시 퇴역을 다 했는데 키예프는 중국에 매각됐어요. 테마파크로 텐진에 가서 이렇게 공원으로 됐고요. 저도 입장료 그때 당시 한 15,000 내고 구경을 해서 기념품도 사고 했고요. 2번 함 민스크 78년도 취역해서 93년도 퇴역했죠. 노보로시스크 82년 퇴역해서 93년 팔렸어요. 82년 퇴역했으면 이거 뭐 지금으로 치면 10년밖에 안 된 배 아닙니까? 이 두 척은 전부 다 한국의 영유통이라고 하는 회사에 팔려서 고철로 해체되기로 했어요. 그런데 노보로시스크는 포항에서 해체했습니다. 그런데 민스크는 해체를 못했어요. 왜냐? 환경단체가 반대를 해서 야, 이거 우리 바다에 오염되잖아. 반대를 했어요. 그래서 중국의 96년도에 재매각되었습니다. 그리고 4번 함인 바쿠. 이 바쿠가 아제르바이잔 수도 아닙니까? 그래서 소련이 해체되고 아제르바이잔 독립하고, 이 키예프는 우크라이나 수도죠. 그리고 민스크는 벨라루스 수도예요. 노보로시스크는 흑해에 있는 지금 러시아 땅이고, 그런데 바쿠는 아제르바이잔. 그래서 야, 이 바쿠는 안 팔렸어요. 새 거니까. 87년도에 만들었으니까 완전 새 거죠. 그래서 94년도에 퇴근시켰지만 이걸 그대로 갖고 있었어요. 그런데 갖고 있으려고 하니까 남의 나라 수도 이름을 가지고 있으면 안 되죠. 그래서 바쿠는 고르시코프로 이름을 바꿨어요. 그러고 있다가 2000년대에 들어와서 인도가 샀습니다. 그래서 이걸 인도가 사가지고 항모로, 정식 항모로 만들었어요. 그게 바로 비크라마디티야. 지금 인도가 쓰고 있는 바로 그 항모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국의 영유통에 팔렸는데 한국은 이렇게 환경단체들이 해체 못해! 이렇게 해서 지금 여기가 경남 고성 앞바다에 이렇게 anchoring을 하고 있는 민스크 항모인데요. 이렇게 그냥 2년 정도 anchoring만 하고 있다가 결국은 중국에 팔려서 중국의 선전에서 아까 보시다시피 그렇게 테마파크로 또 한 10년 활동하다가 파산되어서 그리고는 양쯔강 항구로 왔다가 불나버린 겁니다. 이게 민스크의 정말 비극적인 운명입니다. 자, 그런데 왜 한국 항모가 될 뻔했을까요? 1990년대 김영삼 대통령이 일본과 독도 문제에서 긴장관계가 형성됐을 때 일본 놈들 버리장머리를 고쳐주겠다 라고 했죠. 그래서 일본 놈들 버리장머리를 고쳐주려면 일본 놈들보다 더 대단한 해군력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경항모 만들어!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게 해사박물관인가요? 어디에 있는 사진을 누군가 찍은 건데 이렇게 보면 그냥 민스크예요. 예. 바로 그 민스크를 케이스갈이 해서 딱 하면 이 모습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럴 뻔 했는데 팔려나간 겁니다. 민스크를 케이스갈이 하든지 아니면 민스크 우리가 다 뜯어봤으니까 해체할 때 해군들이 가만히 있었겠습니까? 요거 뜯으니까 요게 나오네요. 요거 뜯으니까 요게 나오네요. 다 봤죠. 노보로시스크 해체할 때. 그래서 설계도 그냥 거의 다 있는 거나 마찬가지죠. 그래서 이런 미사일은 바꿔야 되니까 수직발사관하고 이렇게 127mm 함포 두문하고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이제 모형을 만들어 놨는데, 이 정도 크기로 모형을 만들었다라고 하는 것은 상당히 진행됐다 이겁니다. 그러나 IMF가 터졌고 정권이 바뀌었고 이 항모 계획은 이제 유야무야 되었죠. 그래서 이른바 김영삼 항모가 될 뻔한 민스크였습니다. 그런데 중국에 팔려버렸죠. 이런 민스크. 그리고 지금은 불이 타서 이제는 정말 이 함생이 완전히 끝난 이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물론 뭐 또 고칠 수는 있어요. 이 민스크 항모 알려드렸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